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제가 메일과 카톡으로 온 사연을 열 개 정도 읽어 드릴 건데요. 한번 들어봐 주세요. 시골에 집을 구하는 분들이 보내온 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생활이 너무 어려워서 연락드리게 됐습니다. 수입도 거의 끊기고 당장 지낼 곳도 정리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조용한 시골에서 작은 집이라도 있으면 가서 다시 살아보고 싶어요. 오래된 집이라도 괜찮으니 혹시 아는 곳 있으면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죄송한 말씀인데 지금 지내는 방도 곧 나가야 하고 별다른 대책이 없습니다. 겨울엔 난방도 잘 안되고 끼니도 하루 한 번으로 버티고 있어요. 시골이라도 어딘가 몸 누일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정말 간절히 원합니다. 혹시라도 그런 집 있으면 꼭 좀 알려주세요. 세 번째, 요즘 사람답게 사는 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일도 끊기고 월세도 밀리고 정서적으로도 많이 무너졌습니다. 시골에 방 한 칸이라도 있으면 나가서 조용히 살고 싶습니다. 작고 허름해도 괜찮습니다. 혹시 도움 주실 수 있으면 정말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안부 여쭙기도 죄송한 상황인데요. 혹시 시골에 빈집 같은 거 아시는 곳 있으실까요? 지금 거의 생활이 무너져서 쉴 수 있는 곳 하나 찾고 있습니다. 부끄럽지만 통장에 잔고도 바닥이라 살 수 있는 여건은 안 되지만 아주 저렴한 매물이라도 아시면 연결 부탁드릴게요. 다섯 번째, 도시에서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듭니다. 일도 없고 병원비도 밀리고 매일같이 막막한 기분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골 가보려고 합니다. 사람이 겨우 지낼 수 있는 수준이어도 괜찮습니다. 혹시 빈집 있으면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여섯 번째, 급한 마음에 실례를 무릅쓰고 연락드립니다. 다음 주에 이 집을 빼줘야 되는데요. 사정이 많이 어려워져서 조용한 시골에서 새롭게 살아보고 싶습니다. 가진 건 거의 없지만 일할 마음은 충분합니다. 빈집이든 아주 저렴한 집이든 아시는 거 있으면 꼭 좀 연락 부탁드립니다. 일곱 번째, 지금 지내는 곳은 곰팡이도 심하고 전기도 자주 끊깁니다. 건강도 안 좋아지고 있어서 더 늦기 전에 조용한 곳으로 옮기고 싶습니다. 시골의 폐가 수준이라도 좋으니까 집만 있으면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진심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여덟 번째, 마음도 생활도 많이 무너진 상태라 어디라도 도망치듯 떠나고 싶습니다. 크고 좋은 집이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몸 하나 누일 수 있는 집이라면 어디든 어떤 집이든 좋습니다. 혹시 시골에 그런 공간 아시면 부탁드립니다.
아홉 번째요. 며칠째 끼니도 제대로 못 챙기고 사람들 얼굴 보는 것도 힘든 날들이네요. 도시는 정말 제가 살 수 있는 곳이 아닌가 봅니다. 조용한 시골에서 흙 만지며 다시 살아보고 싶습니다. 욕심도 없고 어, 몸만 누일 수 있는 곳이면 되니까요. 전기도 없어도 되고 수도도 없어도 됩니다. 폐가라도 괜찮으니까 꼭 좀 하나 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열 번째입니다. 지금 사는 곳이 월세가 이십만 원인데요. 도저히 돈 낼 것도 없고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는 게 너무 막막한데 시골에 가면은 그나마 좀 낫지 않을까요? 가진 돈은 없지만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디든 조용하고 안전한 곳이면 좋겠고요. 마을과는 떨어진 조용한 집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메일과 카톡으로 내용이 왔습니다. 들어보시기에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사연을 받는 입장이라면 이런 사연 보내주시는 분들, 아 정말 사연 딱하다, 정말 우리 동네 빈집이라도 있는데 여기 와서 살게 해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드시나요? 저는 누차 말씀을 드립니다. 동정심에 기대서 시골살이를 시작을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사연을 받았을 때 우리 옆집이 비었어요. 소개를 해주실 수 있겠어요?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제가 어느 동네에 빈집을 소개를 해주면 그 마을 사람들은 저 사람 마니TV 보고 소개받아서 온 사람이야 라고 해요. 그러면 그 사람이 마을과 정말 잘 융합되어서 살면은 저도 좋은 소리를 듣겠죠. 근데 그 반대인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마니TV 보고 온 사람이 뭐 저런 사람이 왔노? 어? 저 완전히 그 아휴 정말 사람 못 쓸세, 뭐 마니TV 걔는 무슨 저런 사람을 넣어갖고 마을에 이렇게 불화를 만들어, 이런 얘기를 듣는단 말이죠. 그러면 소개하는 제 입장에서도 조심스럽겠죠. 시골에 집을 구할 때는 정말 텃세 없는 마을인가, 그 마을의 사람들은 어떤가, 이런 게 상당히 고민입니다. 반대로 마을 사람들은 시골에 빈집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 들어올 건가, 정말 음, 착하고 좋은 사람이 들어와야 될 텐데 뭐 범죄자가 들어오면 어떡하노, 아니면은 음, 조금 막 오늘 내일 해서 병 있는 사람이 오면 어떡하노, 이런 걱정을 합니다. 내가 시골에 집을 보러 갈 때는 그 마을 사람들이 나한테 옆집에 빈집이 있을 때 소개를 해줄 수 있을 만큼의 어떤 매력 어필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얘기를 하면 아니 무슨 시골집에 면접 보고 들어가느냐라고 표현을 하실 수도 있는데, 내가 돈이 많아서 땅을 사고 집을 짓는다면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시골에 빈집에 세를 얻어서 시골살이를 시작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 마을 사람들이 나를 아, 저 사람 이 마을에 와서 살게 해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게끔 할 필요가 있다는 거거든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시골집에 소개를 해줘 가지고서 예천군에 와서 살고 있는 분들이 거의 백 명 가까이 됩니다. 대부분 잘 살고 있지만 정착을 못하고 다시 올라가는 분도 있어요. 그 분들은 왜 못 살까요? 정말 지역이 못된 곳이면 모든 사람들이 못 살아야죠. 근데 일부 정착을 못하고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 분들은 하나같이 동네가 나빠요, 마을 사람들이 안 좋아요, 텃세가 세요, 뭐 일거리가 없어요, 이런 말들을 하겠죠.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정착을 할까요? 저는 이거는 분명히 케바케가 있다고 봅니다. 정착을 못하고 떠나시는 분들은 남들 핑계만 댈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정착해서 잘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잘 정착해서 사는가, 그거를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 사람들은 내가 하지 않은 어떤 노력을 했을까, 아니면 어떻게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 이런 거를 공부하셔야 된단 말입니다. 오늘 제가 읽어드린 이 사연들은 하나같이 동정심에 기대서 시골살이를 시작하시는 분들의 사연입니다. 이런 사연이 아니고 밝고 건강한 사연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꼭 이런 사연을 말씀을 드리는 건 열이면 여덟, 아홉 분은 이렇게 접근을 해옵니다. 내가 지금 몸이 아파요. 암 수술을 했어요. 가진 것도 없어요. 이제는 나이가 많아서 힘도 못 써요. 그냥 조용하게 요양을 하면서 시골살이를 하려고 하니 비만 피할 수 있는 싸고 저렴하고 괜찮은 집을 소개해 주세요 라고 접근을 한다면 절대 시골집 못 구합니다. 그러니까 시골살이를 준비를 하실 때 돈이 많으면 내가 땅을 사고 집을 짓지만 그렇지 않고 임대집을 얻어 가지고서 일단 이, 삼 년 시작을 해보시는 분들이라면 나도 지금 당당하게 이 마을에 와서 열심히 일할 수 있으니까 나를 이 마을에 와서 살게 하면 이 마을 주민들도 분명히 도움받는 게 있을 것이다 라는 나의 장점을 적극 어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에 칠 회 귀농귀촌 아카데미를 하는 것도 벌써 일곱 번째 모임이에요. 매년 하는 것도 먼저 와서 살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가, 또 남들은 시골살이를 어떻게 준비하는가, 이거를 직접 와서 듣고 보시라는 거거든요. 언제까지 핸드폰만 쳐다보면서 남들은 이렇게 살더라, 이 집은 얼마라더라, 하, 정말 부럽네, 이러고만 있을 거냐고요. 제가 오늘 커뮤니티에 글 올린 우리 복만이 분의 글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분 시골에 정착을 하기 위해서 전국도를 다 돌아다녔습니다. 돌아다니고 숙박하고 먹고 기름값만도 한 사천만 원 정도 썼다고 해요. 엄청난 투자 아닙니까? 몇 년간을. 그러다가 제가 살고 있는 이쪽 은풍면에 와서 정착을 하셨는데요. 그렇게 열심히 발품을 팔다가 보면은 분명히 좋은 집을 만나게 됩니다. 내가 가만히 있으면서 내가 원하는 시골집이 나한테 떨어지길 바라면 절대 안 됩니다.
입 벌리고 감나무 밑에 서 있는다고 하잖아요. 그거 언제 기다려요? 감나무라도 주워 흔들어야 떨어질 거 아닙니까? 정리를 하자면 시골살이를 준비하시는 분들, 시골에 임대집을 얻어서 이, 삼 년 정도 먼저 살아보고 정착을 하시는 거, 이게 정석이에요. 그러니까 그렇다면 시골에 임대집을 구하실 때는 좀 부지런히 발품도 파시고 여기저기 모임도 좀 다녀보시고 또 부동산, 어, 유튜브 하는 공인중개사 분들의 채널도 좀 보시고 그렇게 자꾸 움직이시다가 보면 내가 원하는 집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 안타까운 사연으로 동정심에 기대서 어떻게 시골살이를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꼭 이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나이 많아요, 몸이 아파요, 가진 게 없어요, 이런 사람들은 시골살이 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그거를 먼저 어필하지 말고 나는 아직 몸도 건강해, 나는 배운 것도 많아, 이런 거를 먼저 어필을 해서 나도 이 마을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 라는 나의 장점을 먼저 어필하시라는 거죠. 그러면 옆집이 비었을 때 분명히 연락이 옵니다. 차근차근 하나씩 잘 준비하셔서 안정된 귀촌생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귀촌만이었습니다.